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설마가 역시나였습니다. 나이가 젊다고 생각이 젊은 건 아니었는데요. 매번 느끼는 감정이지만 삼십 대 야당 대표에게서 이미 보수 강경화되어 버린 경직된 사고의 벽을 느낍니다. 어깨너머로 십여 년 가까이 그 당에서 보고 듣고 배운 게 그 모양 그 꼬라지일 텐데요. 신락 같은 기대를 했던 우리가 바보스럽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이준석 국힘당 대표는 구일 상대당 대선 후보의 후보 적합도 문제를 놓고 한판 신경전을 벌였는데요. 윤석열보다 더 심각한 꼰대스러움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미 좀 판세가 좀 결정되어가는 양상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상당한 컨벤션 효과를 받고 있는 것은 확실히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백이십 일이 이제 남았고요. 수많은 또 변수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변화가 있을 거로 보여지고 부족한 점도 있지만 우리 이재명 후보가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서민의 삶을 변화시키고 뭔가 이재명을 뽑으면 바뀔 것 같다. 이런 희망이 모이고 있다.
개천용으로서의 도약 과정, 광역자치단체장까지 맡고 그다음에 이렇게 정치에서 추진력 있는 모습, 그 민주당에서 항상 존경에 마지않는 이명박 대통령이랑 아주 동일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특수부 검사는 아주 특별한 사건만을 담당하고 그걸로 일생을 육십 대까지 보내신 분이, 근데 이분이 나라를 끌고 갔을 때 어떻게 할지 걱정을 많이 합니다. 정말.
필리핀 같은 나라는 진짜 부패가 극심하다 보니까 검찰, 경찰 출신의 두테르테 같은 사람을 보면 약간 황당하잖아요. 그럼 뽑는 겁니다. 그만큼 문재인 정부에 있어가지고 그 부패의 문제에 있어가지고 국민들의 신뢰를 주지 못했다. 당...
송 대표는 이날 방송된 엠비씨 백분 토론에서 김종인 전 국힘당 비상대책위원장은 검사가 바로 대통령이 된 경우가 없다는 말도 했지만 국민의 삶을 지킨다는 것이 엄청나게 복잡하고 할 일이 많다며 판사는 민형사라도 같이 하지만 검사는 형사 문제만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송 대표는 특수부 검사로 일생을 육십 대까지 보낸 분이 정부에 대한 반감으로 일부 지지를 받았지만 이분이 나라를 끌고 갈 때 어떻게 할지 걱정이 많이 된다며 경선 후보 토론회를 보니 경제 국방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이 없고 전두환처럼 사람을 잘 쓰면 된다며 전두환 찬양 발언 논란까지 있었다고 비판했는데요. 송 대표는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성남시장, 경기지사로 검증됐다며 대장동 때문에 부패 문제가 나왔지만 이는 일부 보수 언론의 페인트 뿌리기, 낙인 찍기가 크다고 본다며 앞으로 검찰 수사를 통해 객관적으로 밝혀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대표는 윤 후보는 경험이 좁다고 표현하고 평생 행정 경험, 의정 활동 경험이 없다는 것을 국민이 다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압도적인 지지율이 나온다는 것은 국민은 지금 반부패가 중요하다고 인식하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면서 필리핀은 워낙 부패해 검찰 출신 두테르테 같은 황당한 사람을 뽑지만 문재인 정부 동안 얼마나 부패에 대한 국민의 역치를 넘는 일이 있었으면 윤 후보를 지지율 일 위로 만들고 이 후보와의 격차가 벌어지는가라며 문재인 정부는 부패 문제에 대해 신뢰를 주지 못했다고 헛소리를 지껄여댔습니다. 여기서 왜 갑자기 두테르테가 나오는 거죠? 이 비교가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돼지 눈엔 돼지가, 부처 눈에는 부처만 보인다는 말이 새삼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이 대표는 검찰개혁 때문에 나라가 두동강 나고 서초동 대검 건물에 레이저를 쏘며 쇼를 했는데 결과가 이게 뭔가라며 그것이 지금 윤석열을 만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그게 윤석열을 만든 걸까요? 보수야당이 대선 후보조차 만들어내지 못한 불임정당의 한계를 외부 용병으로 채워보겠다는 국힘당의 결핍이 낳은 시대의 괴물이 윤석열이 아니었던가요? 지금의 윤석열을 만든 건 바로 당신들입니다. 부끄럽게도 말이죠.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올해 마지막 라디오 청취율 조사에서 뉴스공장은 이전보다 더 큰 격차로 다시 한번 전체 일 위. 이렇게 프로그램은 이천십팔 년 이래로 전체 일 위를 계속하고 있는데 올해 서울시는 티비에스 라디오 본부 예산을 구십육 점 일 퍼센트 삭감해 제출했습니다. 구십육 점 일 퍼센트 삭감.
티비에스 라디오 이천이십이 년 전체 예산을 무려 구십육 점 일 퍼센트를 삭감하며 언론 장악에 나선 오세훈이 이제는 하다하다 서울시내 버스에 티비에스 교통방송을 절대 틀지 말라는 메시지까지 발송하며 그의 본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언론 길들이기, 언론 탄압인 거죠. 라디오 방송, 교통방송 절대 틀지 말 것. 팔 일 오전 서울 강남 일대 노선을 운행하는 시내버스 스물다섯 대에 이런 공지사항이 내려왔습니다. 이를 수상하게 여긴 한 시민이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요. 게시물이 퍼지면서 네티즌 사이에서는 최근 교통방송인 티비에스 예산삭감 방침을 밝힌 오세훈 서울시장의 지시로 이 같은 공지가 내려왔다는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시는 그러나 라디오 소리가 시끄럽다는 승객 민원을 접수한 운수회사가 자체적으로 퍼뜨린 공지사항이라고 해명했는데요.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라디오가 시끄럽다면 볼륨을 줄이라는 지시가 공지로 내려왔어야죠. 특정한 라디오 채널을 틀지 말라는 지시와 시끄럽다는 내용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 걸까요? 이걸 해명이라고 내놓는 걸까요?
구일 페이스북 등에는 시내버스 내에 설치된 단말기 화면을 찍은 사진이 속속 공유됐는데요. 문제의 사진을 보면 기사들이 사용하는 단말기인 비아이에스에 서울시 운수사 메시지, 라디오 방송, 교통방송 절대 틀지 말 것이라는 문구가 공지사항으로 떠 있습니다. 공지사항이 나온 것은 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부 네티즌들은 최근 예산안을 둘러싸고 티비에스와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서울시의 지침에 따라 이렇게 공지사항이 내려왔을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오 시장이 후보 시절부터 김어준의 뉴스공장 등 티비에스의 정치편향 프로그램들의 문제점을 지적해왔고 최근에는 백이십삼억 원의 예산 삭감 방침을 밝혔다는 점이 그 근거가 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오 시장을 겨냥해 치졸하다, 시장의 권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새누리 잔당 출신, 이명박근혜 블랙리스트 부활 같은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네티즌들은 직권남용이다, 언론 탄압이다 같은 비판을 터뜨렸는데요. 결국 서울시 교통정책과 관계자는 해명 아닌 해명을 하며 물타기에 나섰습니다. 서울시 지침으로 해당 공지사항이 내려갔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공지가 뜬 것은 사백사십 번 버스인데 이 노선을 운영하는 회사가 자체적으로 전파한 공지사항이라고 둘러댔습니다. 이 거짓말을 믿어야 하는 걸까요? 오세훈이의 유아틱한 발상과 언행은 우리의 세금을 축내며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국힘당을 또 뽑으시겠습니까? 그들의 행보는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처럼 달랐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당선되면 그걸로 공약이니 나발이니는 다 없어지는 거죠. 그들의 머릿속에는 지우개가 삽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가 대학 강사직에 지원을 하면서 초중고등학교 교사 근무 경력을 허위로 제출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김 씨는 이력서에 세 곳의 학교에서 강의를 했다 이렇게 기재를 했는데 서울시 교육청은 김 씨가 해당 학교에서 근무한 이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도대체 이게 몇 번째인가요? 어이가 없습니다. 국힘당 윤석열 대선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에 대한 다수의 허위 이력 논란이 가시지도 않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허위 이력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이쯤 되면 이건 상습범이며 습관적 위조범인데요. 자신의 인생을 세탁해야만 되는 한 여인의 기구한 삶이 애처롭습니다. 물론 세탁한다고 세탁이 되는 건 절대 아닌데요. 이름을 바꾸고 얼굴을 바꾸고 학력을 위조한다고 해서 살아온 화려한 삶을 숨길 수는 없는 거죠. 숨길 게 많은 이런 여자가 영부인이 되려고 합니다.
국민대의 경우에는 언론에 보도된 초등고 경력 허위 논란 사항을 미기재했다는 자체 확인 결과만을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앞서 서일대에 이어 한림, 성신대, 안양대까지 모든 학교에 제출한 서류에서 허위 이력 기재 사실이 드러난 만큼 국민대의 자체 확인 결과는 신뢰하기 어려운데요. 지난 서울시 교육청 감사에서 김건희 씨가 서일대 산업디자인과 시간 강사로 채용되기 위해 제출한 이력서에 기재한 초, 중, 고등학교 근무 경력이 모두 허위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씨가 이런 허위 이력을 이용해 서일대뿐만 아니라 한림성심대, 안양대 등에, 안양대 등에 취업한 것이 추가로 확인됐는데요. 허위 이력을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그것도 똑같은 허위 사실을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십 년이 넘도록 이력서에 기재했다는 것은 다분히 고의적으로 보입니다. 엄연한 공문서인 이력서에 허위 이력을 기재하고 심지어 대학 교원으로 임명돼 학생들을 가르쳤다는 것, 도덕성 문제도 심각할 뿐만 아니라 교원 임용을 위해 특히 교사로 근무했다는 허위 이력을 사용한 것은 업무 방해죄, 사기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